잘 부탁드립니다. 노정기입니다. 4월 28일 20시 항상 시작하는 영통. 3일 4일 푹 쉬고 어저께 한 콜 딱 타보고 며칠 잘 쉬고 잘 놀았습니다. 그러므로 열심히 할게요. 잘 봐주세요.
흑군복 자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.
20 minutes later.
다른 대리기사님이 잡았네. 마냥 기다리는 것보다는 뭐 하나 잡고 이동을 해서 촬영도 하고 한 콜도 더 타고 그러고 싶어서 이제 딱 잡으려고 그랬는데 다른 기사님이 벌써 잡으셨네.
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. 이런 거는 보이겠다, 그치?
벌써 30분 지났네. 아우, 가격도 안 좋아. 내가 이 가격에는 좀 가기가 싫겠지? 23,000원이었다면 내가 생각을 해봤을 것 같아. 19,000원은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, 이거 내가 23,000원이면 간다 그랬잖아. 내가 이거 1,000원을 양보를 해야 될까요? 손이 안 간다. 내가 이거 1,000원 양보하기가 싫어. 하, 40분 지났어. 지루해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.
가자! 오산시 부산동. 참오면은 나쁜 가격 아니니까요. 일단 갑시다. 20시 53분에 첫 콜 잡았습니다. 시작합니다. 이따 뵙죠. 첫 번째 콜 마치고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운암뜰 한식거리로 갈 겁니다. 거기 도착을 하면은 22시가 될 거예요. 이제 그때는 통금이 시작이 되어서 좋은 콜 한번 잡아 볼게요. 잠시만요. 오랜만에 와봅니다. 여기는 운암뜰 먹자거리. 버스 타고 여기로 오길 잘했습니다. 버스 내림과 동시에 센 놈! 역시 센 놈! 첫 번째 콜 잡는 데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두 번째 콜 잡는 데는 금방이었다는 거. 의왕시에서는 확률상 그냥 집에 와야 되나? <laughs> 아, 가서 생각합시다. 가서. 의왕시에서 뵙죠. 이따 뵙죠. 자, 22시 55분 여기서 버스 타고 범계역을 가볼까? 오랜만에 평촌 로데오 거리로 이동. 버스 타고 넘어왔더니 23시 15분이 됐네요. 여기 범계역에서 이쪽으로 쭉 가면 평촌역 나오는데 제가 지난번에 저기서 요 시간대 비슷하게 원주 가는 거 잡았다가 원주에서 한 콜 더 타고
얼씨구나 절씨구 절씨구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오케이, 잘 잡았어. 야, 이거 미터 요금 근데 되게 낮다. 그래도 세 번째 콜 건졌습니다. 오랜만에 신봉동 들어가고요. 신봉동에서는 이제 고난의 행군이 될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이게 집에 빨리 가고 싶으면 여기 콜을 잡는 게 아니라 버스를 타고 집에 그냥 가는 게 현명할 수도 있는데요. 영상 분량은 뽑아야 되잖아. 그니까 가서 아, 저 뭐 하면서 <laughs> 죽고 지내야 되지? 가서 뭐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, 이 생각으로 가야죠. 뭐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용인시 신봉동 가겠습니다. 이따 뵙죠. 1시 5분 목적지 도착해서 1km 정도 걸어왔고 1km 정도 더 걸어가면 수지구청으로 가서 뭐하지? 라면이나 한 그릇 먹는 거지. 할 게 없네, 할 게 없다. 콜은 안 뜬다고 생각해야 돼. 속 편하게요. 괜히 이제 기대하지 말고 라면 먹다가 띵띵띵 울려서 잡히면은 다행인 거고. 딱 28,000원 요금 나왔어요. 28,000원 매출 포기하고 편하게 집에 갈래? 아니면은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조금이라도 더 돈을 벌래? 요즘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걸어가자. 또 부지런히. 오, 나 이거 할 때, 오, 나 이거 할 때. 아, 100만 년 만이다. 01시 22분에 여기 도착해서 한 바퀴 돌아보고 저쪽 공원 가서 잠이나 잘까? 이러고 가만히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 소리 벗고 빤스 질러야 되는. 우! 오늘 내가 잡았던 콜 중에서 개쩌는 콜. 콜 미쳤어. 쩔어. 죽어. 뒤져. 깔끔한. 우! 이따 뵙죠. 아, 진짜 얼마만이야. 2시에 운행 마치고 요즘 근래에 맨날 버스 타고 집에 가고 지하철 타고 집에 가고, 우리 집 가까운 콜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, 이제 영영 안 나오는 것인가, 이런 생각으로 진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진짜 오랜만이었습니다. 집에까지 걸어가는데 2km 30분이라고 지도에서 나오는데 실제로는 그거보다 안 걸리고요. 거의 우리 같은 동네라고 보면 됩니다. 세 번째 콜 수지구청 잡을 때, 아, 그냥 잡지 말고 버스 타서 집에 갈까? 수중구청 도착해서 저 절대 콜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. 공원에서 좀 자고 컵라면 먹고 PC방에서 놀고 첫차 타자 이 생각이었는데 너무 반가운 게 나왔었어요. 진짜 오랜만에 잡은 퇴근 콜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노정기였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소리 벗고 빤스 질러! 아, 뭐야? 6분 48초? 이거 1분 12초 더 넣어야 되는데? 이거 8분을 만들면 내가 광고를 더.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 노정기입니다. 4월 4월 28일 27.
저때가 수요일이었지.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메이킹 필름 이렇게 편집을 한다 라는 척 하면서 시간을 때웠던 노정 아치였습니다. <laughs>